안녕하세요. 조시게임에서의 조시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잡히지 마세요. 그냥 술래한테 잡히지만 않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이렇게요. 잘한다 술래. 에, 술래래. 잘한다 생존자. 생존자를 믿으면 안 돼. 예. 아, 그 다음에 잠깐만요. 자, 일단 다시 왔고요. 자, 헌터는, 저 헌터 아닙니다. 추석이었나요? 내일이? 네, 추석 잘 보내라고, 얘기하시기 때문에 잡히지 마세요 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게 뭔 상관이냐고요? 저도 몰라요. 일단은 저는 이길 거니까 100%. 봐봐요, 술래가 너무 못 잡아, 너무. 해볼까요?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았어, 좋았어. 안 돼. 좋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살려줘! 내가 더 살려줬잖아, 누군지. 누군지! 살려줬잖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고마워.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아니, 뭐라고 해야 돼? 아이씨. <laughs> 저를 빠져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내가 해주겠어. 날 도와준 사람이야. 날 도와준 사람이라고. 안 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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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1초 남았어! 이 나쁜 놈들아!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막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네?
다음부터 그런 거 막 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전 이제부터 인포니까. <laughs> 장난이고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우. 네, 일단 여기로 왔고요. 왜 이러시냐고요? 썸네일 이렇게 찍으려고. <laughs> 뭐 괜찮아요. 일단은 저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시나요? 아니면 집에 있으시나요? 저는 어디 갑니다. 바로 서촌이라는 곳에. 네, 왜냐하면 네, 가족이에요. 저가 형일까요? 동생일까요? 그건 댓글로 알려주세요. 뭐라고요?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뭔가 작품을 되돌아보면서 아시는 분들이 얼마나 있는지 궁금해서요. 예, 나도 갈 거야!
30초 남았죠?
자, 30초 동안 이러고 있습니다. 스킵하셔도 됩니다.
아이, 화면을 더 잘 잡아야지.
네?
이렇게.
잠깐만. 저 Easter egg 발견했습니다.
근데요?
혀가 있었습니다. 보이세요?
아니요, 안 보여요.
보여. 보이세요? 혓바닥이 있었습니다. 혓바닥. 아, 그렇군요. 아, 혓바닥인 줄 알았네. 깜짝이야. 제발 난 아니길. 제발 나는. 아, 나 아니에요.
모바일 좋은 사람.
<laughs> 아, 저가 모바일도 해가지고. 이것이, 덕수, 에 로블록스 광팬 아니겠나요?
짝수?
이런 게 로블록스 광팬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일단 가겠습니다. 나는 못 잡아. 딴따란. 오케이, 좋았어. 네. 야, 또 잡히기만 해봐. 아씨, 내가 도와줬잖아! 우유. 아, 뭐, 아씨, 왜 피해? 오케이, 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보스를 한번 구해주고. 왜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좀비에서 살아남기.
네?
죄송합니다.
예, 돈 먹었다. 일단은. 야, 나 여기 있어. 못 잡지, 못 잡지, 못 잡지. 멍충, 멍충. 자, 잠깐만요. 자, 일단 다시 왔고요. 한번 놀아볼까? 놀고 자빠져 보겠습니다. 야, 나 여기 있다. 우유, 그것도 못 잡냐. 잠깐만. 안 돼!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누가 나 좀 살려주세요. 4초 남았어요. 3초 남았어. 아, 야, 야, 야. 아, 제발. 아, 미친. 아, 미안해요. <laughs>
아니,
잠깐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일단 다시 왔고요. 자, 일단은, 다음 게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 얼굴을 봐. 자, 저가 술래되나요? 제발 내가 술래. 내가 술래된다. 얘 이제 다 죽었다.
어렵던데?
5, 4, 3, 2, 1. 땡, 넌, 잠깐만, 뭐야.
아무도 안 먹어.
오케이, 처음부터 잡았고요. 뭐야, 얘. 못 잡을 줄 아냐?
왜 이렇게 잘해?
예.
뭐? 왜 이렇게 잘해요?
내가 그렇게 못생기진 않았어.
갑자기 못생. 뭐야, 떨어졌네.
오케이, 좋았고요. <laughs> 그럼 뭐지?
응.
2, 안 돼.
네.
너 실수.
오케이, 좋았고요.
0, 5, 4, 3, 2, 1. 뿅.
오케이, 좋았고요. 또 잡았네. <laughs>
한 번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 아직 한 명 남았네.
4, 3, 2, 1.
3, 2, 1. 아, 나 풀어줬다. 그쵸.
오케이, 니 잡았어. 니 잡았다고. 오케이. 2, 1, 땡.
응.
니니요. 띵동 어디 있나요?
오! 잡았다! 너무 쉽게 이겼는데?
이게 나 아니겠노? 바로 레벨 4로 바로 level up. <laughs> Up, down, up, up, down.
<laughs>
자, 일단 이겼고요. 저거 술래가 아닙니다. 신기하죠? 뭐라고요? 뭐라고요? 네. 사람 살려줘. 나 그렇게 못생기지 않았어.
오빠랑 보지 마세요. 지금 11시입니다.
아니, 휘파람 아닙니다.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지금 시각은 11시여가지고. 갑니다. 도와주겠어. 오케이, 도와줬다. 도와줬어. 빨리 도망쳐, 얘들아. 얘들아, 도망쳐! 얘들아! 나한테 오고 있어!
도망가, 도망쳐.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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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얘들아! 도망쳐! 안 돼!
도망가.
도망쳐! <laughs> 그만하세요. 자, 저는 일단
코카인? <laughs>
네? 갑자기요?
에, 아직 한 명도 못 잡았다고? 겁나 못해.
죄송합니다.
겁나 못해.
잠깐. 운이 좋아.
이거 저동 선수도 있었던.
네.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되죠. 안 돼, 내 친구를 구하는 건 내 욕심이야. 안 돼! 그래, 잘 죽어라. 나 여기 있네요. 나 여기 있어요.
이게 문 잠가면 올라갈 수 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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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자, 일단 갔고요. 에이, 너무 쉽네. 버스가 너무 쉽게 이겨버린다.
네?
하품 말씀.
기분이 나쁘네. 여기 있어요.
아, 왜 이렇게 못하셔?
보스가 바보입니다. 잠깐만.
제발 한 명이라도 줬으면 좋겠다. 보이나요?
오케이, 좋았고요. <laughs> 바로 살려버리죠.
얘, 물.
얘들아, 도망쳐. <laughs>
도망쳐.
안돼, 살려줘. 안돼, 도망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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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친구들이 도와줄 거야. 오케이, 좋았어. 안돼, 오, 예. 안돼. 잠깐만, 안돼요, 안돼요.
제 차에 갑자기
잠깐만요. 안돼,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나밖에 안 남았어.
뭐 사람 빼고 다.
Oh my God. 아. 자, 이번에도 좀 길 것 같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러분들 덕숙은 이제 씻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덕방!
네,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어차피 시작했네요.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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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네요. 혓바닥이 아니었어. 나 처음 볼 때 혓바닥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도 생각보다 혓바닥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아닌가? 아니셨다면 죄송해요. 여긴 너무 쉽게 클리어를 할 것 같은데? 뭐야, 야, 처음부터 이런 거 아니? 자, 한번 해보자. 살려주겠어. 내가 살려주겠어. 안 돼! 살려주세요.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아니잖아. 안 돼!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술래일 때 가면 얘로 바꿨어요. 샀어요. 유후! 다음 맵입니다. 다음 맵입니다. 2분밖에 안 남았어요. 자, 그러면 이따가 볼게요. 안녕. 자, 일단은 됐고요. 뭐야, 보세요. 여기 따라잡히고 있어요. 안 돼. 한 명밖에 안 남았거든요. 제발 이겨라, 나의 생존자요. 네, 오호, 예, 예. 죄송합니다. 일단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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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잡히면 안 돼. 잡히면 죽는 거야. 일단 넌 죽었어. 에이, 넌 살을 거야. 제발, 넌 살 수 있어요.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 화이팅. 안 돼. 안 돼, 살아야 돼, 닌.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예능감까지 정말 대단해요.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해. 아주 잘해. 아주 잘해. 잘하고 있어. 여기 벽까지 잡고 있어. 오케이. 좋았어. 아주 잘한다, 우리 친구. 아주 잘한다, 우리 친구. 아주 잘한다, 우리 친구. 9, 8, 7, 6, 5, 4, 3, 2.
이걸 산다고? 잠깐만. 와, 이걸 사네? 대단합니다. 대단하네요. 와우.
대단해.
자, 이제 5초 후에 다음 맵은 이겁니다. 이거. 오, 대단한데? 다음 맵이 좀 더 쉬워요. 아, 난 아니네.
예, 난 아니지롱.
아, 근데 아닌 게 더 어려운데. 일단 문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오케이. 안 돼, 문! 오케이. 뭐야. 보스가 안 움직입니다.
왜 보스가 안 움직여요?
아, 혹시 이거 페이크 아니야? 막 다가오면 잡으려고 막 이러고. 아닌가? 나 보이지?
나 보이잖아. 나 보이잖아. 나 보이잖아. 나 보이다가 말고 보이다가 말고 말고 또 말고 말고 보이잖아요. 아, 아.
왜 이렇게 못해? 구해줄게. 오케이. 오히려 좋아? 아니, 님 왜 이렇게 구해달래? 오케이, 코인 얻었구나. 오케이, 코인 많이 없읍시다. 아니, 이 정도면 뭐야, 얘. 나가지도 않았는데 뭐야, 얘. 대체. Why? What이야, 대체 왜? What? What? 잠깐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에이, 시간 버리겠네. 자, 이제 거의 다 끝난, 잠깐만요. 되나? 네, 자, 이제 거의 다 끝나니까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뭐야, 얘 대체. 어쩌자는 거야, 얘. 뭐야. 얘 또 렉 걸렸어? 얘 왜 이래, 대체. 얘 다 보이잖아. 나 아는 척 좀 해주면 안 될까? 제발. 얘 뭐야, 대체? 야, 잡아봐, 나 좀. 움직이는 거 맞지? 니 왜 이렇게 소닉, 아니, 거북이보다 느린 거 같아? 야, 너 거북이랑 시합해도 되겠다.
거북이랑 시합해봐. 그래도 네가 지겠다.
와, 내가 1등이다. 이게 만족해야 되는지 안 만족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와, 내가 1등이다. 이게 맞나? 이렇게 됐어요. 우와, 6,000 코인? 오히려 좋은데. 일단 저는 아니기 때문에. 어이씨, 처음부터 걸리면 어떡하니. 오케이, 일단 갖고. 얘네들은 왜 자꾸 걸리는 거야? 일부러 걸리는 거지, 솔직히 얘기해. 아무래도 일부러 걸리는 것 같아, 얘네들. 일부러 걸리는 게 아니면 더 이상해. 아니, 술래는 왜 이렇게 더럽게 못하냐? 잠깐만요. 간다. 아, 아쉬워. 씨, 내가 먹어야 돼. 에이. 너무 좋아하고 너무 좋아하는 만나네요. 너무 두려워. 잠깐만요. 너무, 너무 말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지금 너무, 너무, 너무 못해요. 네. <laughs> 초보신가? 이게 어려운 건 알겠는데 잠깐만 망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시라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 여기 있다. 이제 모르겠나? 아, 이제 알겠나? 얘는 왜 자꾸 지는 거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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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안 움직여? 나 왜 안 움직여? 나 갑자기 안 움직여져요. 살려주세요. 안 돼, 뭐야? 나 대체 왜 안 움직이는 거야? 살려줘. 일단은 전 감옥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이가 없네. 상어, 예! 2000 남았거든요? 뭐에다 쓸까?
도끼에다는 못 쓰는데. 2,000 남았는데 이거에다 쓸까요? 저는 보라색이 좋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이제 부하 얘가 아니라 잽니다. 비켜. 에헤헤. 오늘 끝내볼까요? 너무 빠르시다고요? 죄송합니다. 오늘 재밌었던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안녕! 알림 설정까지요.